안녕하세요. 정현아 인사드립니다. 아, 여러분들한테 실방으로 보여주려고 했는데 와이파이가 안 떠서 <laughs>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저는 오늘 오세동 꽃담 하우스에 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봄은 봄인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이쁜 꽃들이 굉장히 많이, 많죠.
근데 해다 보면 저 내 단골이 있어가지고.
네. 제가 어, 요즘에 좀 슬럼프에 좀 빠졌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슬럼프에 빠졌을 때 꽃들이 위안을 주지 않을까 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요. 네.
보세요.
앞에 이런 집도 조금
굉장히 이쁘죠?
네.
제가 꽃 이름은 다 모르는데요.
네. 근데 네, 이제 단골이 생기면은 계속 와요.
음,
근데 이제 처음 오는 사람은 좋아. 그래서 찾아오고.
저기 보면은 하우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삼 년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어, 좋아하는 형님네 하우스로 왔습니다. 자, 보세요.
계시.
이쁘죠? 아, 이, 이 많은 꽃들을, 나무들을 어떻게 다 외우는지. 와, 공부할 때 갑자기 수학 생각이 나거든요. 수학 문제 풀 때 머리 아프잖아요. 그쵸? 근데 이렇게 파란 나무들이 전 굉장히 좋아요. 꽃은 처음에만 예쁘고 빨리 지니까. 이렇게 파릇파릇한, 음, 여기 보면 고구마도 구워 먹을 수 있는 난로도 있고요. 연탄도 있습니다. <laughs> 자, 여기 파릇파릇한 음, 나무들도 많고요. 음, 그리고 전래 한번 가볼까요? 여기가 오세동, 오정동 오비에스 방송국 지나서 오세동이라는 음, 그런 곳이에요. 하우스가 굉장히 많은 곳이거든요. 예. 여기 꽃가게 이름은 꽃담. 도소매하기 때문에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고, 어, 그리고 사장님이 너무 좋으셔서 싸게 해줘요. 아, 향기 냄새. 이 꽃 향기 냄새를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아, 냄새. 아, 진짜 좋으네요.
국비를 하는 애들 있잖아요.
와,
네. 네, 그거 그거 국비를 하는 애들.
와, 진짜 좋아요. 꽃 냄새가.
네.
와, 어, 이 냄새를 여러분들한테 전하고 싶어요, 진짜.
실컷 여자들 노는 꼴을 못. 왜 노냐고. 놀아도 해야지.
와,
막 그래. 관심 있는 사람 많아요. 이거 그래도 여건이 좀 맞아야 해.
진짜 화원에 오니까, 아, 우리 정원이 넓으면 이렇게 좀 꾸며보고 싶다.
그것도 좀 힘들고, 좀 무겁고 힘들고 좀 무너지고 좀 여기 지금 다 그렇게 해요.
음, 굉장히 예쁘죠?
두 분이 하는 건 아니야. 혼자 하는 사람은 셋이 하는 사람은
와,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화원이라 그런가요?
아주 도와는 주는데 직장에 다니는
저는 꽃을 굉장히 나무도 좋아하고 꽃도 좋아하는데 집에만 가져가면 죽어요. 여기 와서 보니까 사장님이 물을 많이 줘서 죽고 안 줘서 죽고 그리고 관심을 안 가져서 죽고 그런다고 하시네요.
아유, 직장에.
자, 이쪽에 보시면 어, 이건 굉장히 특이하네요.
어, 또 심었어.
음.
다시 심어야지 뭐 어떻게 그 바람 저기 추워갖고 얼어가지고 저쪽 저쪽에 이쪽에 이렇게 됐다니까.
음, 이게 굉장히 특이한데 이름은 모르겠어요, 잘. 굉장히 이쁘죠?
네, 우리 저기 여기다 두고 가세요. 그랬는데 여기다 두고 하다가 내가 여기다
자, 여러분들 오세동의 꽃담 하우스. 꽃담입니다. 꽃담.
심어놨더니 이쁘다.
오세동에.
근데 또 이게 플로리스트가 있으면
와, 이게 우리 마당에 있으면 얼마나 이쁠까. 너무 예뻐요.
경영은 별거 없고요.
와, 진짜 너무 예쁘네요.
일단 플로리스트 이렇게 막 마구잡이
어, 실방하고 싶었는데 꽃 이름도 물어보고 그러고 싶었는데 어, 와이파이가 안 되네요.
하나를 꽂아도 하나에 심어도 두 개 심고 그래서 플로리스트가 필요한 거예요.
음, 너무 예뻐요. 아, 냄새 너무 좋다, 냄새가.
음, 아니
자, 어, 제일 저렴한 게요.
뭐
음, 여기 보면
이렇게 해야 되니까 공무원 음.
아시죠? 요거는 저렴하대요. 음, 이천 원씩 한대. 이천 원.
여기 저희 저희 냉장고 두 개 있잖아요.
네.
저 꽃꽂이 해요.
이천 원, 뭐 삼천 원, 수국.
여기서 단골 오는 사람 한두 명한테는 안 해요.
아, 요건 안다. 수국. 수국. 수국 맞죠? 자, 이쪽에 오면 여기도 수국.
계속 여기저기 꽂아서 뭐 이제 뭐 저기 교회 큰 교회 장로님 취임식 뭐 이런 거 열 개씩
음, 제가 좋아하는 수국. 수국은 제가 알아. 자, 저도 죽은 화분들 음, 몇 개 갖고 와서 지금 좀 힐링하려고 아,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냥 꽃에 대한 건 다 배웠어. 꽃에 대한. 근데 이제 써먹을 만 하니까
아, 요즘에 좀 슬럼프가 심하게 빠져서 음,
차 한 잔 드릴까요?
꽃을 보면 슬럼프에서 헤어날 수 있을까 하고 왔는데 음, 저보다는
저기 순천향.
음, 밖으로 한번 잠깐 나가볼까요? 음.
보이세요? 여기가 다 하우스예요. 음, 이렇게. 꽃담. 전화번호 있죠? 들어가서요. 아까 전화번호 분대로 주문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배달도 된다고는 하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시장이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지.
어, 아, 향기 냄새.
쉬고
와, 진짜.
아니, 당연히
어, 저 옆에도 이제는 이게
네, 똑같아요.
음,
네.
뭐 한, 한 이백 평 되겠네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한 팔십 평 정도.
팔십 평?
아니, 여기 한 동에 한 사십 평.
사십 평.
저것도 사십.
저건
요, 요, 요 동?
네, 네.
지금 보이는데 반은 나온 거지?
네, 네.
그러니까 이게 한 동, 두 동인 거구나.
사십.
이게 한 동, 두 동.
이것도 안다.
어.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수술하고 나면은 내년 이맘때 돼야 제대로 하니까 한 동은 세 동 주고 한 동만 이제 살살 혼자서.
개발 선인장. 어, 이것도 예쁘네요. 와, 이거 예쁜데요?
어.
한번 놀러 와요.
잘하네.
새벽에도.
<laughs> 오세요.
와,
싸지, 비싸지도 않아.
딸내미들.
어, 이걸로 살 걸 그랬나?
기분 좋으면 더 싸게 해줄 수 있어. <laughs>
자, 문정이.
와, 진짜 예쁘다.
<laughs> 저희 집 저기 저 강서 바로 옆에 살아.
아유, 사장님이 좋은 잘하시겠어요. 아, 그러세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오백에 사십 이렇게 세 살아요.
음.
아,
자기들. 근데 앞으로는 하시면 너무 좋아. 왠지 아세요? 그래서 제가 이거 못 놓는 거예요. 그런 욕심이 있어. 여기도 바로 여기 지금 공사하는데 보이소가 제 삼 기잖아요. 대장동 삼 기. 아파트 어마무시하게 들어오잖아요.
아파트?
여기 아파트 들어오면 대박이야.
아, 어, 이쪽보다 근데 저쪽이 향기 냄새가 더 나는 것 같은데요?
저걸 소유하려면 또
아, 오늘은 꽃속에 파묻히고 싶네요.
음,
<laughs> 여러분들, 유친 여러분들, 아, 봄이라 이제 밖으로 나가셔서, 아, 촬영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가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많은 것도 이렇게 알려주고 하면은 자꾸 코가 <laughs> 냄새가 나니까 자꾸 이렇게 돼요.
예, 아니면 한번 해보겠지만
자, 제 거, 어, 꽃을 어떻게 예쁘게 심어놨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많이 쓰 예, 아니요. 나는 이거 못해. 내 이름을 하잖아. 얼마나 이거를 이거를
음, 자꾸 꽃들이 많은 이곳에만 자꾸 머물게 되네요.
그래서 나중에 이걸 갖고 덜 갖고 넘길 생각을 한 거예요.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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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나중에.
진짜 예쁘죠?
그리고 약간 생각했어요.
어, 노란 꽃이 확 눈에 띄네요.
수술하실 때는 뭐
음,
이제 뭐 저기 안 가지고 좀 하고 그래.
진짜 꽃길,
아니, 여기는
여기는 이제 오월 달까지.
길. <laughs>
이 백성들,
여러분, 꽃처럼 예쁘게 올 봄도 어,
백성들이 아니, 저는, 저는 솔직히
아, 덥다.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활동을 많이 해가지고 처박혀 있는 걸 못해.
여러분, 어, 정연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근데 그래도 취미가 다행이지. 만약에
여기는요,
어,
만약에
여기는 별로
슬럼프에 빠졌을 때는 힐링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배송도 다 해요.
배송 이런 건
여러분, 음, 마음이 울적하거나 외로울 때는 이렇게
그리고 조금 서로 이렇게 응.
하나씩 뭐
어, 화원에 어, 와보는 것도 하나의 또
그것도 돈이 얼마나
그렇죠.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야 여기는
어?
그거 된 거잖아요.
잠깐만, 저게 무슨 꽃이지?
먹고 너무 쉬는 날은 저 아니 어디 뭐
아까 안 본 것 같은데? 자, 볼까요?
네.
산에 산에 가는 날은
어, 이거 무궁화꽃 같은 느낌인데요?
응.
이거?
여기가 지금 음, 몇십만 세대 되잖아요.
그쵸?
여기 주변에 있던 그런 농장들 다 철거돼요.
와, 진짜 예쁘다.
여기만
음,
음.
크게 갖고서 내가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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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나.
근데 꽃 이름을 어떻게 다 외우시지? 되게 신기하다.
아유 저
저것도 예쁘고 다 예뻐.
회복하시고 또 가서 하시면 되지.
아니, 근데 이제 쉽진 않죠.
아, 여러분 어떻게 힐링 되셨어요?
근데 저는 저는
아니, 사실 하시겠어요.
자, 꽃 보고요.
집사람하고 관계가 끝났는데.
여러분들 힐링하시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영업을 잘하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라뿅.